스테이블 코인 그게 대체 뭐지? 비트코인이랑 비슷한 건가? 아니 이렇게 날린 이유가 대체 뭐야? 요즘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 뉴스에서 쏟아지는 단어가 있죠? 바로 스테이블 코인. 대체 이 스테이블 코인이 언제 어떻게 등장을 해서 세계를 이렇게 뒤흔들고 있는 건지 그 인기를 우리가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이천팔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이천팔 년 미국발 세계 금융위기로 인해서 달러는 기축통화로서의 위기를 맞았고 사람들은 중앙정부와 이 중앙은행의 신뢰를 잃게 됐어요. 아, 이거 안전한 거 맞나? 이런 느낌이 든 거죠. 그에 따라서 화폐의 탈중앙화 움직임이 시작이 됐는데요. 바로 중앙기관이 개입을 하지 않고도 이 화폐로서 작동을 할 수 있는 암호화폐 비트코인이 등장을 한 겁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실질적인 화폐로 기능을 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었어요.
가격 변동성이 너무 크고 화폐 수요 증가하면 중앙은행처럼 유동성을 공급해서 대응할 수도 없고 통화 정책 기능도 결여되고 또 기업 주식이나 법정 통화처럼 강제력도 없고 시장 심리에 따라서 가격이 막 흔들리기 때문에 적정 가치에 대한 기준도 없고
이런 단점들은 비트코인을 화폐로 사용하는데 큰 장애물이 됐죠. 그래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안정적인 거래 매개체의 필요에 의해서 등장한 게 바로 오늘의 주제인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안정적인이라는 뜻의 스테이블과 코인의 합성어인데요. 가격이 불안정한 비트코인의 단점을 보완한 가상 자산입니다. 블록체인 기반이라는 거는 일반 코인이랑 같기는 한데 달러 같은 안전자산이랑 이 가치를 연동을 해가지고 가치를 안정적으로 유지를 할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은행이 없어도 거래가 가능해서 전자지갑만 있으면 이 전 세계 누구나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송금 속도도 빠르고 이십사 시간 내내 거래 가능하고 또 수수료 부담이 거의 없는 등.
코인의 장점들만 모아놓은 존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법정 화폐와 같은 가치의 안정성과 글로벌 금융 인프라의 개선, 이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혁신적인 차세대 금융 시스템으로 주목을 받고 있어요. 이 스테이블 코인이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자산을 담보로 하는 건데요. 일 코인 이퀄 일 달러 이렇게 묶어놨다면 예치해둔 달러만큼만 코인을 발행합니다. 실물 자산을 바탕으로 코인의 값어치를 보장하는 거죠. 현재 유통되는 스테이블 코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바로 요 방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달러 같은 법정화폐 말고도 예를 들어서 채권, 주식, 금 이런 것들도 가능하고요. 비트코인 등 일반 암호화폐를 담보로 하는 것도 가능해요. 두 번째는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공급량을 조절하고 이 가격을 유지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일 코인 이퀄 일 달러 이렇게 가격을 정했다면 시장에서 코인이 일 달러보다 싸지면 알고리즘이 자동으로 공급을 줄여가지고 가격을 끌어올리고요. 일 달러보다 비싸지면 공급을 늘려가지고 가격을 떨어뜨려요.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의 가치를 달러 같은 자산에 꽉 묶어두는 거를 pegging이라고 하는데요. 마치 강아지 우리가 산책할 때 목줄 묶잖아요. 그것처럼 목줄로 묶이면 어디 못 가죠. 이 바운더리 내에서만 움직이잖아요. 코인 가격도 일 달러에서 멀리 벗어나지 못하게 묶어두는 겁니다.
강아지 키우고 싶다. 자, 그러면 우리 비트코인이랑 스테이블 코인을 조금 더 확실하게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 스테이블 코인은 디지털 화폐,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좀 이해가 쉬우실 것 같은데요. 금은 주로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한 투자 목적으로 사용을 하고 이거를 직접적으로 결제나 송금 목적으로 사용하지는 않잖아요. 즉, 비트코인은 금처럼 희소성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가격 변동의 폭이 굉장히 커서 이거는 주로 투자에 활용이 되고요. 반면에 스테이블 코인은 연동된 자산과 알고리즘에 맞춰가지고 가격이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걸 법정화폐처럼 결제나 송금 등의 실생활에 직접적으로 활용하는 게 가능해요. 요즘 뉴스에서 자주 보이는 스테이블 코인의 주가가 폭등했다라는 이 말은 스테이블 코인 자체의 가치가 폭등했다라는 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의 도입으로 수혜를 입을 이 관련주들이 폭등을 했다. 요 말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도 일반 코인처럼 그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현재 대부분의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와 연동이 돼 있어요. 대표적으로 테더가 있죠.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고 또 가격 변동성이 낮아가지고 안정성이 높다라는 장점이 있죠. 달러 및 미국 단기 국채를 담보로 하는 유에스디 코인도 있는데요. 이 유에스디 코인은 제삼자가 정기적으로 감사를 하기 때문에 투명성이 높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어, 뭐야, 스테이블 코인 너무 좋은데? 어, 뭐 이렇게 좋은 게 다 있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물론 뭐든지 단점이 있기 마련이죠. 첫 번째 단점, 알고리즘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은 구조적으로 좀 불안정해요. 이천이십이 년도 테라 루나 사태처럼 일 달러 이퀄 일 코인 약속이 깨지는 depegging, 요게 가격이 풀리는, 마치 강아지가 이 목줄을 풀고 달아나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되면 순식간에 가치는 폭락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발행사가 담보자산을 제대로 보유하지 않을 위험성도 있는데요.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도 테더는 백 퍼센트 달러 준비금 보유라는 이 주장이 거짓으로 드러나가지고 천팔백오십만 달러나 벌금을 냈습니다. 세 번째, 범죄에 악용되는 문제가 요거 좀 심각한데요. 이천이십사 년도 전체 불법 가상자산 거래 사백오십억 달러 중에서 상당 부분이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뤄졌고요. 자금 세탁이나 테러 자금 조달에 활용이 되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하지만 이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스테이블 코인은 계속 성장을 할 전망입니다. 시장의 규모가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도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액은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의 약 다섯 배, 이십칠조 육천억 달러, 기업의 규모로는 비자랑 마스터카드를 합친 것보다도 컸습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거래량이 더 폭발적으로 성장할 전망이고요. 시가총액도 현재 약 삼백오십조 원에서 더 큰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또 여기에 글로벌 기업들도 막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데요. 월마트, 아마존 같은 대형 유통업체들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검토 중입니다.
카드 결제 수수료 일 점 오에서 삼 퍼센트를 영 점 일 퍼센트 수준으로 확 줄일 수 있기 때문이죠. 각 나라들도 법제화에 나서고 있는데요. 미국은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십팔 일 트럼프 대통령이 지니어스법에 서명을 했습니다. 이 지니어스법은 스테이블 코인 규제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거에 서명을 해가지고 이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편입을 시킨 거죠. 뭐 일본, 싱가포르들도 이미 이 관련 법안을 마련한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이슈인 포인트, 바로 이 정치적 모멘텀 때문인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대선 공약으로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를 내세웠었고 당선 후에는 관련된 기업의 주가가 급등을 했었습니다. 또 새로운 재테크 수단으로도 주목을 받고 있죠. 이 거래소 전자지갑에 넣어두면 예적금보다 높은 이자를 받고 있는 또 새로운 재테크 수단으로 각광을 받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나라는 이 스테이블 코인 부분에서는 좀 뒤처진 게 사실입니다. 다른 선진국들은 이천십팔 년에서 십구 년부터 관련된 논의를 시작을 했는데요. 우리는 한 이천이십일 년도쯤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논의를 시작을 했거든요. 우리가 이 부분에서 뒤처진 주된 이유, 바로 금융위랑 한국은행의 갈등이 주된 이유로 꼽히고 있는데요. 쉽게 얘기해서 야, 이 디지털 화폐 누가 관리할 거야? 이 싸움이라고 보시면 돼요. 금융위원회는 디지털 자산 기본법으로 야, 우리가 할게 라는 입장이고요. 한국은행은 스테이블 코인이 통화 정책에 직접 영향을 미치니까 야, 무슨 소리야, 화폐 정책은 우리 한국은행이 해야 맞지, 이런 입장이죠. 특히나 한국은행은 정부가 직접적으로 발행하는 중앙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 이걸 추진 중이었는데 민간 스테이블 코인이 뜨면서 입지가 좀 약해진 상황이에요. 이창용 총재도 자본 유출 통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우려를 표명한 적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서로 주도권을 놓고 다투는 바람에 정작 법 만들기는 뒷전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실제 시장 출시는 빨라야 내년 하반기나 이천이십칠 년쯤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사이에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시장을 선점하면 어쩌냐, 이런 우려는 확실히 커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관련된 중점 내용들 한번 쭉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감자인 바로 요 스테이블 코인. 언젠가는 우리나라에서도 공식적으로 결제 수단으로 활용될 날이 올까요? 여러분의 생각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안녕!